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. 물품번호 448번이 되겠습니다. 수종은 소나무이고요. 수형은 가브리 수형이 되겠습니다. 일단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원경은 80점이 됩니다. 수고는 약 6m 정도가 됩니다. 전장은 약 7.5m 정도가 됩니다. 자, 이 나무도 역시 가브리에서 우리나라에서 제가 보기에는 초대형의 가브리에 속하는 그런 특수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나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저 흐름이 보이나요? 자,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가지가, 자, 이 녀석은 2차 개작까지 있기 때문에 저 가지가 지금 등에 걸쳐져 있는데요. 자, 이쪽에서는 자, 밑에서 살랑살랑 흘렀죠. 자, 물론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근간지역부터 알아봐야 되겠으나 제가 미리 자, 저 타짜가리 부분을 다 살펴보았는데요. 흠 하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반생이 있기 때문에 네바리는 찾을 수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흐름을 보시면은 자, 여기서 어떤 흐름을 보였나요? 거의 이완곡으로 흘러갔습니다. 그리고 저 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가브리의 특징은 저 위에 곡입니다. 자, 육안에서는 보이는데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저 곡입니다. 엄청나게 긴장곡에서 긴장곡으로 끝나는 작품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가브리의 메리트는 바로 저기입니다. 자, 저 녀석은 자, 육안으로 보면 너무나 재미가 있고요. 자, 어떻게 저렇게 약 한 1.5m 정도에서 상당한 긴장곡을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저렇게 이 거대한 나무가 마무리하기가 상당히 힘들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전체적인 흐름은 자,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역강에서 좀 어둡게 나오는데요. 자, 밑에서 이완곡으로 살랑살랑 흘러 올라갑니다. 자, 약간 미곡으로 흘렀다가 그리고 역시 미곡으로 흘렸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에서는 긴장곡에서 긴장곡으로 끝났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전에 설명한 나무와 마찬가지로 초대형 자, 가브리에 속하기 때문에 자, 이 나무 또한 제가 보기에는 이 건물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초대형의 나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제가 전체적인 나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잘 안 나오죠. 자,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네, 보이나요? 네, 보입니다. 자, 여기서 0.6배 주문해서 하니까 잘 보이죠. 자, 수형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특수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